안녕 친구들, 라라랜드의 라라예요. 오늘 라라랜드에서 슝 하고 날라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공룡 메카드 타이니소어 친구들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라라랑 공룡 메카드 타이니소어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룰루랄라 출발! 자, 첫 번째 타이니소어, 충성심이 높은 꼬마 공룡 니쿠스. 친구들, 여길 보면 초신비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아마 초신비가 공룡 채집한 타이니소어인가 봐요. 그리고 그 옆에는 니쿠스가 나와 있네요. 니쿠스의 몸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빨은 아주 뾰족뾰족 날카로워 보여요. 그리고 여기 발을 보면 발톱도 아주 뾰족해요. 그래서 발톱으로 공격을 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상자를 한번 볼게요. 상자에는 mecard 두 장, 공룡 캡슐, 그리고 니쿠스가 들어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상자를 열어볼까요? 오, 진짜 열어! <laughs> 어머, 안 열... 친구들 상자가 안 열어져요. <laughs> 짜잔! 자, 상자 안에는 mecard 두 장, 니쿠스, 그리고 공룡 캡슐이 들어있어요. 자, 그럼 mecard 먼저 확인해 볼까요? 짜잔! 첫 번째 mecard, 프테라노돈 마블 디펜스, 파랑색 사십 점. 프테라노돈이에요. 이렇게 홀로그램으로 되어 있네요. 마블 디펜스? 뭔가 날개로 이렇게 막나봐요. <laughs> 파랑색이 나네요. 파랑색은 민첩함이죠? 민첩함 사십 점이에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mecard. 짜잔! 데이노 니쿠스, 빨강색 사십 점. 마우스 트랩. 입을 크게 벌려서 뭔가 덫을 놓나봐요, 친구들. 그럼 공룡 캡슐을 열어볼게요. 톡. 자, 공룡 캡슐 안에는 친구들 이렇게 공룡 백과사전이 나와 있어요. 타이니소어 니쿠스, 충성심이 높은 꼬마 공룡. 초신비의 첫 번째 타이니소어래요. 언제나 신비만을 바라보는 신비바라기. 충성도가 가장 높은 타이니소어로 항상 신비를 주시하며 졸졸 따라다닌다. 질투가 많아서 신비가 다른 타이니소어를 만지면 싫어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니쿠스의 실제 모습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몸집은 작지만 되게 똑똑했대요. 그리고 니쿠스는 무리를 지어서 역할을 나눠서 사냥을 했대요. 몸 길이는 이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 됐대요. 자, 그럼 지금부터 니쿠스를 한번 살펴볼까요? 니쿠스는 이렇게 이가 아주 뾰족해요. 이빨이 아주 이렇게 뾰족하고 날카로워 보여요. 그리고 발톱도 아주 날카로워 보여요. 이렇게 확 긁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몸통은 전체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꼬리도 이렇게 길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니쿠스는 뒤에 두 다리로 몸을 지탱하고 있나 봐요. 그럼 속성을 한번 살펴볼까요? 짜잔! 니쿠스는 이렇게 몸통에 속성이 되어 있네요. 파랑색 민첩함이에요. 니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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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쿠. 니쿠스 안녕? 나는 라라야. 니, 니쿠스 친구들에게도 인사해줄래? 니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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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쿠. 어, 니쿠스 너 너무 귀엽게 생겼다. 근데 지금 다른 친구들도 소개시켜줘야 되거든? 너 조금만 캡슐에 들어가 있어. 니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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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쿠. 에이, 조금만 기다려 있어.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렇게 접어서 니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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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쿠. 조금만 기다려 있어. 안녕. 자, 두 번째 타이니소어는 짜잔! 비행밖에 모르는 꼬마 공룡 케찰코. 케찰코는 티라라가 공룡 채집한 타이니소어인데요. 이렇게 티라라처럼 몸통 색깔이 보라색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얼굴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 입도 아주 커요. 그리고 상자를 보면 mecard 두 장, 공룡 캡슐 하나, 이렇게 케찰코가 들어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상자를 한번 열어볼까요? 어, 어, 친구들, <laughs> 상자가 안 뜯어져요. 어떡해. <laughs> 자, 상자에 꺼내보면 mecard 두 장, 케찰코, 그 다음에 공룡 캡슐이 들어있어요. 그럼 mecard 먼저 살펴볼까요? 짜잔! 첫 번째 mecard, 에이니오사우루스. 어, 라라는 처음 보는 타이니소어인데요. 머리 아, 앞에 이렇게 노랗게 황금색으로 뿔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기술은 Earth Spindle, 도는 건가 봐요. <laughs> 자, 속성은 노란색 오십 점. 자, 두 번째 mecard, 짜잔! 디메트로돈의 피버 히트. 음, 이 카드는 뭔가 불을 이렇게 확 쏘는 건가 봐요. 빨강색 백 점.
자, 그럼 지금부터 케찰코를 한번 살펴볼까요? 친구들, 케찰코는 익룡이라서 이렇게 새처럼 날개가 있고요. 목은 이렇게 길고 부리도 아주 커요. 그리고 날개 위에 이렇게 발톱이 있어요. 음, 케찰코의 속성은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네요. 자, 날개에 보면 이렇게 파랑색 민첩함으로 되어 있어요. 자, 케찰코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인사해볼까? 케찰, 케찰, 케찰코 친구들이 여기 보고 있잖아. 인사해줘. 케찰, 케찰. 어, 친구들, 케찰코는 비행을 너무 좋아해서 지금 날고 싶은가 봐요. 케찰, 케찰. 그럼 케찰코 조금만 날고 올래? 다른 친구 소개해주고 있을게. 케찰. 세 번째 타이니소어는 짜잔! 참견쟁이 꼬마 공룡 플래시오예요. 상자를 보면 mecard 두 장, 공룡 캡슐 하나, 그리고 플래시오가 들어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상자를 열어볼까요? 오! 이번에 되게 잘 깠어. <laughs> 오, 친구들 한 번에 깠어요. <laughs> 상자 안에는 mecard 두 장, 그리고 플레시오, 그리고 공룡 캡슐이 들어있어요. 자, mecard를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mecard. 짠! 트리케라톱스의 body press, 노란색 사십 점. Body press는 몸을 앞으로 이렇게 힘을 주는 것 같은 기술인가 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mecard. 짠! 스테고사우루스예요. 스테고사우루스의 크럼블 임팩트. 뭔가 힘을 주는 것 같은데요. 기술은 노란색 백 점이 나왔어요. 그럼 지금부터 공룡도감을 한번 살펴볼까요? 뿅! 자, 공룡 캡슐을 열면 이렇게 플래시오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공룡 도감에는 플래시오의 만화에 보이는 모습이랑 이렇게 실제 모습이 나와 있어요. 플래시오는 참견쟁이 꼬마 공룡이래요. 홀연히 나타나는 신비한 타이니소어 전설의 동물 대시를 닮았대요. 그리고 사실 플래시오는 오지랖이 넓어서 여기저기 참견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성격이래요. 평소에는 느리게 움직이지만 구경거리가 생기면 가장 먼저 나타난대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플래시오를 살펴볼까요?
플레시오는 이렇게 목이 아주 길고요. 친구들, 바다 거북이처럼 이렇게 지느러미가 있어요. 지느러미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달려있네요. 바다 거북이처럼 이렇게 바닷속에서 헤엄을 치는 건가 봐요. 그럼 플래시오의 속성은 어디에 있을까요? 음, 아, 여기 있네요. 이렇게 날개 부분에 이렇게 빨간색 날카로움이라고 되어 있어요. 플레, 플레, 플레? 플레시오, 안녕. 나는 라라야. 우리 친구들에게도 한번 인사해줄래? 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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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 플레시오, 다음 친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플레시오 조금만 기다려줘. 다음에 너도 같이 소개해줄게. 자, 마지막 타이니소어는 짜잔! 분노의 화신 꼬마 공룡 카르노! 카르노는 용찬이가 공룡 채집한 타이니소어인데요. 이렇게 보면 정말 화가 많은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머리 위에 이렇게 뿔도 달려있고요. 입을 아 벌리고 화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자를 살펴보면 mecard 두 장, 공룡 캡슐 하나, 그리고 카르노가 들어있어요. 지금부터 상자를 열어볼까요? 아까는 잘 뗐는데. 상자 안에는 mecard 두 장, 그리고 카르노, 그리고 공룡 캡슐이 들어있어요. 자, 그럼 mecard 먼저 확인해 볼까요? 자, 첫 번째 mecard. 짠! 모놀로포사우루스예요. 자이로 선! 빨강색 백 점. 자, 친구들, 그림을 보면 모놀로포사우루스가 이렇게 꼬리로 상대방을 세게 치는 기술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mecard. 짠! 카르노타우루스의 혼 디펜스. 빨강색 삼십 점. 아마도 이렇게 뿔을 이용해서 공격을 하는 기술인가 봐요. 자, 그럼 공룡 도감을 한번 살펴볼까요? 짠! 캡슐을 열면 이렇게 공룡 도감이 나오고요. 짠! 여기 보면 카르노타우루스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분노의 화신 꼬마 공룡 카르노타우루스. 붉은 몸통에 눈 위에 난 두 개의 뿔이 마치 작은 악마처럼 보이는 타이니소어다. 카르노타우루스를 괴롭히면 검은 오라를 뿜으며 다가와 응징한다. 어두운 곳을 좋아하여 구석이나 주머니 안쪽에서 발견될 때가 많다. 그 옆에 보면 이렇게 카르노타우루스의 실제 모습이 나와 있어요. 카르노는 이렇게 붉은색 몸통에 등부터 꼬리까지 무늬가 되어 있고요. 머리 위에는 이렇게 두 개의 뿔이 있어서 마치 악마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리고 카르노의 속성은 짠! 여기 보면 파랑색 민첩함이라고 되어 있어요. 카르, 카르, 카르. 카르노 안녕? 나는 라라야. 우리 친구들에게도 한번 인사해줄래? 카르, 카르, 카르. 카르노, 인사해달라니까? 화내지 말고. 카르. 아, 친구들, 카르노는 분노의 화신이라서 조금 화가 많이 난 것 같아. 카르노, 예쁘게 인사해줘. 카르, 카르, 카르. 친구들, 카르노가 지금 검은 오라를 뿜어내고 있어요. 지금 뭔가 기분이 안 좋은가 봐요. 자, 그럼 카르노, 너 잠깐만 캡슐 안에 들어가 있을래? 카르. 그럼 우리 지금까지 소개한 공룡 친구들과 함께 놀아볼까요? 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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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 어, 플레시오 무슨 일이야? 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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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 어? 지금 친구들이 싸우고 있다고? 빨리 가보자. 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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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 카르 카르 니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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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르. 얘들아, 카르노, 니쿠스, 너네 왜 싸우고 있어? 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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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르. 니쿠스가 너의 소세지를 훔쳐먹었다고? 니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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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꾸. 니쿠스, 소세지가 아무리 맛있어 보여도 친구의 것을 함부로 먹으면 안 돼. 카르 카르 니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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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르. 어, 카르노, 니쿠스가 소세지가 너무 먹고 싶었나 봐. 맛있는 음식은 서로 사이좋게 나눠 먹어야지. 카르 카르 카르. 카르노, 이제 그만 화내. 니쿠스도 미안하대. 어, 근데 얘들아, 케찰코 어디 갔어? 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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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 어? 어디 있다고? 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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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 어? 내 머리 위에 있다고? 어, 케찰코! 케찰, 케찰. 내 머리 위에서 뭐 하는 거야 지금? 빨리 내려와. 케찰, 케찰. 빨리 내려오라니까. 케찰, 케찰, 케찰. 케찰코 머리 위에 있으면 어떡해. 자, 우리 다 같이 모였으니까 우리 친구들에게 인사할까? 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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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 어, 플레시오는 바다에 사는 수장룡인데 이렇게 목이 기다랗대. 그리고 이렇게 지느러미가 네 개나 달려있어서 바다 거북이처럼 헤엄을 잘 칠 수가 있대. 자, 플레시오 친구들한테 안녕 해줘. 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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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 자, 그 다음 니쿠스, 니쿠스도 인사할까? 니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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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꾸. 아, 니쿠스는 신비의 타이니소어인데 신비 말하기래. 신비만 제일 좋아한대. 니쿠스, 라라도 좋아해줘. 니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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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꾸. 뭐, 그래도 신비밖에 없다고? 음.
자, 그럼 카르노 한번 소개해볼까? 카르, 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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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 카르노는 분노의 화신이야. 그래서 속에 화가 아주 많이 들어있어. 까르, 까르. 카르노, 알았어. 그냥 너 소개하는 거야. 화내지 마. 까르, 까르. 빨리 케찰코 소개해줘야겠다. 케찰코, 우리 케찰코 친구들한테 인사해볼까? 케찰! 케찰코는 익룡 중에서도 가장 큰 익룡이래요. 케찰! 케찰! 우리 친구들을 만나서 너무 반가운가 봐요. 케찰! 케찰! 친구들, 지금까지 재미있었나요? 우리 친구들도 카르노랑 니쿠스처럼 맛있는 음식은 서로 사이좋게 나눠 먹도록 해요. 그럼 라라랜드에 계속 놀러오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럼 라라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